사탄 마귀와 귀신들은요, 가상의 존재가 아니에요. 실제적으로 존재하는 자들로서 하나님의 사람인 우리를 끊임없이 공격하고 대적하는 일을 한다는 거예요. 오늘 또 사탄 마귀는요, 우는 사자와 같이 끊임없이 두루 다니면서 삼킬 자를 찾고 있어요. 그러므로 하나님의 사람인 우리는 근신하여 깨어 있어야만 하는 것입니다. 미혹을 받지 않도록 영적인 경계를 소홀히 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사탄 마귀는 뭐라고 말하고 있어요? 우리 형제들을 밤낮 참소하던 자라고 말하고 있어요. 밤과 낮을 가리지 않고 시도 때도 없이 천상의 법정에서 하나님의 사람인 우리를 비방하고 고소하며 참소한다는 거예요. 우리의 허물을 물고 늘어집니다. 사실 우리는 예수를 믿을 때 이미 모든 죄를 용서받았고, 그래서 법적으로 의롭다함을 얻었고 실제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우리 안에 있는 죄의 충동과 유혹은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우리 안에는 여전히 죄성이 남아있어서 우리가 쓰러질 때가 많다는 거예요. 그러면 어김없이 사탄이 찾아와서 우리 마음에 참소를 해요. 비방합니다. 너 그러면서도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말할 수 있어? 너 그런 모습으로 Daniel 기도에 참여할 수 있어? 끊임없이 참소하는 거예요. 그런데 사탄은요, 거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안에 죄책감을 갖도록 만들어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요, 이 죄에 대한 자각과 죄책감을 구별하지 못해요. 죄에 대한 자각은 성령께서 우리의 죄악을 깨닫게 하사 그 죄를 자백할 수 있도록, 버릴 수 있도록 역사하시는 거예요. 죄책감은 마귀가 우리를 좌절시키고 패배시키기 위해서 내가 지은 죄에 대하여 느끼게 하는 감정이에요. 성령께서 주시는 죄의 자각은 목적이 뭐예요? 죄를 깨닫게 하고 자백하게 하고 회개하는데 목적이 있는 거예요. 사탄이 주는 죄책감은 그 죄로 인해서 나를 좌절시키고 그 죄로 인해서 나를 패배시키는데 목적이 있는 거예요. 사실 저와 여러분은 사탄의 참소 앞에 참담함을 느낄 수밖에 없는 사람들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입고 있는 그 더러운 옷 때문에, 우리가 지금 그 죄 때문에 사탄이 아무리 우리를, 우리를 향해서 참소하고 대적해도 대항할 수 없는 속수무책의 사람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요, 우리를 정죄하고 참소하는 사탄을 책망하십니다. 너는 내가 택한 나의 백성을 대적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내가 은혜로 구원한 나의 백성을 참소하지 말라는 겁니다.
택함이라고 하는 것은 단순히 택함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값없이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의 주권적인 은혜를 가리키는 단어예요. 이런 놀라운 은혜를 받은 택한 선민 이스라엘을 사탄이 지금 정죄를 하고 참소를 하고 대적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 하나님이 가만히 계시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은요, 두 번이나 반복해서 사탄을 책망을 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구원받은 저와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는 저와 여러분이 누리는 놀라운 은혜의 축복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는 날마다 예수님의 보혈을 믿고 의지하여 나아가야 합니다. 사탄이 우리를 참소할 때마다 우리는 당당하게 외쳐야 돼요. 주님의 보혈이 내 죄를 씻었고 주님의 보혈이 내 죄를 사하였다는 사실을 선포해야 합니다. 그것이 예수의 피로 사탄의 참소를 이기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예수님이 얼마나 나를 사랑하고 계시는지에 대해서도 선포를 해야 돼요. 왜냐하면 사탄은요, 우리 죄를 건드리면서 하는 말이 있어요. 하나님은 너를 사랑하지 않아. 그러니까 우리는 내가 비록 연약하여 쓰러지고 넘어졌을지라도 사탄이 나를 참소할 때에 주님은 변함없이 나를 사랑하신다는 사실을, 주님이 나를 얼마나 사랑하시는가를 믿음으로 선포해야 됩니다.